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주식 정말 안전할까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주가가 오를 때 흥분하고 떨어질 때 공포에 질립니다. 하지만 시장의 고점은 항상 지난 후에야 깨닫죠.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아, 그때 팔았어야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후회를 하고 싶지 않다면 주가 꼭대기를 미리 알아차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윌리엄 오닐이 정리한 주가 꼭대기를 식별하는 9가지 신호 중 4가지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볼 겁니다. 이 신호들은 단순한 차트 이론이 아닙니다. 과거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경고를 무시했다가 큰 손실을 봤습니다. 2000년 닷컴 버블, 수많은 IT 기업들이 사라지기 직전 시장은 어떤 신호를 보냈을까요? 2008년 금융위기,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지기 전에 미리 탈출한 사람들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2021년 테슬라, 비트코인 고점, 수익을 확정한 사람과 끝까지 버티다 손실 본 사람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만약 이 신호를 미리 알고 있었다면 여러분은 과거 투자에서 얼마나 많은 돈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 시장 꼭대기를 미리 포착하는 법, 손실을 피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실전 전략, 대다수 투자자가 간과하는 핵심 신호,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첫 번째 신호부터 살펴봅니다. 신호 1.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의 신고점. 여러분, 주가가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어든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처음 주식을 배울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가가 오르면 좋은 거 아닌가? 고점 돌파는 강세장의 신호 아닌가? 하지만 윌리엄 오닐은 경고합니다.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신고점을 기록하는 것은 위험 신호일 수 있다. 왜 그럴까요? 시장의 꼭대기에서 벌어지는 일. 1. 초기 상승장에서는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참여합니다. 2. 그러나 고점이 가까워지면 이들은 조용히 빠져나가기 시작하죠. 3. 이때 개미 투자자들은 더 오를 거야 라며 추격 매수를 합니다. 4. 하지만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주가가 오른다면 이는 누군가는 팔고 있지만 이를 받아주는 사람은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매수세가 줄어들면 한순간에 급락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 2000년 닷컴버블 거래량 감소의 경고. 1999년 말 수많은 IT 기업들의 주가는 연일 신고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던 것이죠. 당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것이다 라며 끝없이 매수했지만 정작 월가의 기관들은 조용히 지분을 줄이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2000년 3월 시장은 정점을 찍고 급락을 시작했습니다. 거래량 감소 속에서의 신고점이 위험 신호였던 것이죠. 심리학적 분석, 피로한 시장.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피로한 시장이라고 부릅니다. 초반에는 모두가 낙관하며 적극적으로 매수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매수세가 줄어들고 결국 더 이상 살 사람이 없을 때 급락이 시작됩니다. 즉, 시장이 꼭대기에 도달했을 때 이미 기관 투자자들은 떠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전 적용. 여러분의 투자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주가가 신고점을 기록할 때 거래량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거래량이 감소한 상태에서 주가가 오르면 기관들이 빠져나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리하게 따라 사지 말고 오히려 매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보유한 종목이 신고점을 기록할 때 거래량을 확인하고 계신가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가가 급등하지만 종가가 낮게 끝나는 패턴. 이 패턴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호 2. 주가가 급등하지만 종가가 낮게 끝날 때. 투자자라면 누구나 주가가 크게 오르는 날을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드디어 터졌다. 이제 더 오를 일만 남았어. 그런데 만약 장중에 급등했던 주가가 결국 종가에 가서 거의 최저점으로 마감된다면 이건 오히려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시장 꼭대기에서 나타나는 슈팅 스타 패턴. 기술적 분석에서 이런 패턴을 shooting star candle이라고 부릅니다. 장중 한때 강하게 상승하지만 결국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거의 최저점에서 마감됩니다. 연속적으로 이런 패턴이 나오면 기관 투자자들이 서서히 차익 실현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큰 조정이 오기 전 마지막 경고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 사례 2007년 금융위기 전 S&P 500의 경고 신호. 2007년 말 미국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신고점을 기록하며 강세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S&P 500 지수에서 슈팅 스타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타났던 것이죠. 장 초반 상승 하루 동안 크게 올랐다가 종가는 거의 최저점. 이런 패턴이 계속되었다는 건 큰 손들이 서서히 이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가고 있었다는 신호였습니다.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본격적으로 터지면서 시장은 폭락했습니다. 고점에서 빠져나갈 기회는 이미 여러 번 있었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를 무시했죠. 심리학적 분석, 희망적 사고의 위험성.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희망적 사고라고 부릅니다. 투자자들은 주가가 올랐던 날만 기억하고 이번에도 다시 반등할 거야 라고 믿으며 명확한 매도 신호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한꺼번에 매도하지 않고 점진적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서 개미 투자자들이 끝까지 버티도록 유도하죠. 실전 적용. 여러분의 투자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주가가 크게 올랐다가 최저점에서 마감하는 날이 반복되면 기관 매도가 진행 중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신고점 근처에서 이런 패턴이 자주 보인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신호가 보일 때 일부 이익을 실현하거나 손절 기준을 재점검하세요. 여러분은 과거에 슈팅 스타 패턴을 본 적이 있나요? 이를 무시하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신호 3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상승 패턴에서의 신고점. 여러분, 주가가 상승할 때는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수의 투자자들만 관심을 가지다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며 주가는 여러 번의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갑니다. 하지만 문제는 상승 패턴에도 유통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상승 패턴에서 신고점을 기록할 때 이것은 단순한 강세장이 아니라 마지막 불꽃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상승 패턴이 위험한가? 1. 초기 상승 구간. 기업의 실적 개선 또는 거시 경제적 호재로 인해 주가가 상승합니다. 이때는 비교적 건강한 조정을 거치며 올라갑니다. 2. 중기 상승 구간. 대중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점점 매수세가 강해집니다. 조정이 오더라도 금방 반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3. 후반 상승 구간. 이때부터는 너무 뻔한 상승장이 됩니다. 이미 수많은 투자자들이 참여한 상태에서 더 이상 새로운 매수자가 부족해집니다. 이때 신고점을 기록하면 곧바로 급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상승 패턴에서 신고점을 기록하는 것은 너무 늦은 타이밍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 2021년 테슬라 주가 마지막 불꽃의 위험. 2020년 팬데믹 이후 테슬라는 엄청난 상승 랠리를 기록했습니다. 처음에는 전기차의 미래라는 강한 스토리와 함께 상승했지만 2021년이 되면서 이미 시장의 모든 사람이 테슬라를 매수하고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테슬라는 네 번째 상승 패턴에서 신고점을 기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는 계속 오를 거야 라고 믿었지만 기관들은 조용히 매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후 테슬라는 50% 이상 급락하며 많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안겼습니다. 즉, 너무 늦은 타이밍에 매수한 투자자들은 상승장의 마지막 불꽃을 잡고 말았던 것이죠. 행동경제학 분석, 대중심리의 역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대중심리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상승장 초기에는 불안해하며 참여하지 않지만 상승장이 계속될수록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라는 불안감이 커집니다. 결국 대중이 본격적으로 매수할 때가 되면 이미 기관들은 차익 실현을 시작합니다. 즉, 모두가 매수하고 있을 때 시장은 이미 꼭대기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실전 적용. 여러분의 투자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현재 내가 매수하려는 종목이 몇 번째 상승 패턴을 만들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특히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상승 패턴에서 신고점을 기록한다면 이는 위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점에서 신규 매수보다는 일부 이익 실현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약한 반등 회복력이 부족한 랠리. 이 신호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호 4. 약한 반등. 여러분, 주식이 급락한 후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본 적 있나요? 많은 투자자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드디어 반등이 시작됐어. 이제 다시 상승할 거야. 하지만 문제는 모든 반등이 진짜 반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시장이 약한 반등을 보일 때는 오히려 더 큰 하락이 올 수 있습니다. 약한 반등은 왜 위험한가? 강한 시장에서는 조정이 오더라도 반등할 때 거래량이 늘어나고 강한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반면 하락장이 시작될 때는 반등이 나타나더라도 거래량이 약하고 상승폭이 크지 않습니다. 즉, 약한 반등은 기술적 반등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주가가 급락한 후 일시적으로 소폭 반등하는 현상으로 결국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례 2008년 금융위기 거짓 반등이 만든 함정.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 S&P 500 지수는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이제 바닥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2008년 9월 S&P 500은 급락 후 10% 반등, 2008년 10월 다시 12% 반등. 하지만 결국 2009년 초까지 40% 추가 하락. 많은 투자자들이 바닥을 찍었다며 성급하게 매수했지만 실제 반등이 아니라 단순한 일시적 기술적 반등이었죠. 결국 이후 더 큰 하락이 찾아왔습니다. 심리학적 분석, 손실 회피 편향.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설명합니다. 투자자들은 하락이 지속될 때 손실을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작은 반등이 나타나면 이제 다시 상승할 것이라며 현실을 부정하죠. 하지만 진짜 반등이라면 강한 거래량과 함께 지속적인 상승이 나타나야 합니다. 즉, 단순히 주가가 조금 올랐다고 해서 시장이 회복된 것은 아닙니다. 실전 적용. 여러분의 투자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반등이 나타날 때 거래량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거래량이 적고 상승폭이 약한 반등이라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반등이 오려면 거래량이 증가하고 강한 매수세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윌리엄 오닐이 제시한 주가 꼭대기를 식별하는 신호 4가지를 깊이 분석해봤습니다. 1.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의 신고점, 기관들이 조용히 빠져나가는 신호. 2. 슈팅 스타 패턴 장중 급등 후 종가 하락 강한 매도세의 출현. 3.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상승 패턴에서의 신고점, 상승장의 마지막 불꽃. 4. 약한 반등 회복력이 부족한 랠리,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은 기술적 반등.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보유한 종목이 이 신호를 보이고 있는지 점검해보세요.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세요. 이미 고점이라면 일부 이익 실현을 고려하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과거에 이런 신호를 놓쳤던 적이 있나요? 그때 어떤 선택을 했고 결과는 어땠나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투자는 단순히 오를 것 같다는 감이 아니라 구체적인 신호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투자 인사이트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